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티비입니다. 세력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십이월 이십육 년 상반기 전략에 대해서 일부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좀, 어, 관심을 가지시고요. 여러분들 돈의 흐름이 항상 어디로 이동, 이동이 되는지 이거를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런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큰 전제, 큰 흐름에, 어, 지금 시대적으로 어디에 돈이 쏠리는지 이거를 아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잔파동으로 얘네들이 이렇게 움직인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중장기 투자다라고 하면은 큰 전제의 전략을 세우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큰 틀에서 지금 전략을 세워드리고 있죠. 자, 보시면은요, 음, 예를 들면 한 이십사 년도 어, 여러분들 이렇게, 어, 작년 십일월 달에도 주식 전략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 포트폴리오 구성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드렸고요. 여기에서 뭐 트럼프는 이제 당선인이 지금, 어, 친환경 아니다. 석유, 천연가스도 있지만 원전이 제일 중요하다. 에스엠알 여기에 대해서 좀 강조를 했고요. 큰 전제하에서는 너무너무나 강조한 신냉전 시대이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은 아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제가 또 말씀드렸던 거는, 음, 태평양이 왜 중요한가, 거기에서, 어, 조선을 왜 언급을 했는지 트럼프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시-, 작년 십일월 달부터 조선주는 강력하게 아직도, 음, 관심을 가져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중간중간에 이제 돈의 흐름에 대해서 좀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렸었죠. 에이아이의 제가 시작은, 음, 여기 이십이 년부터다. 맨 처음에 솔트룩스, 오픈엣지 이거 다 분석해드린 종목들입니다. 여기에서 다 큰 수익을 드렸었죠. 에이아이는 제일 먼저 솔트룩스부터 시작했고요. 에이아이의 짝꿍은 로봇이다. 그래서 에이아이의 결국은 physical 에이아이 이렇게 연결이 된다. 그래서 그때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스비비 뭐 이런 것들 다 해드렸었죠. 그리고 의료 에이아이 이렇게 루니, 뷰노 다 큰 수익 드렸었고, 그 다음에 에이치비엠 그리고 온디바이스, 씨엑스엘 뭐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고요. 특히나 변압기 관련주들 이런 것들 전력기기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은 지금 계속적으로 어, 큰 틀의 전략을 세워서 어, 여러분들은 주식 매매 하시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술적인 매매를 하는 거는 스윙이나 단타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여기에서는 뭐 다섯 배, 열 배 이게 아니라 단기적으로 어, 삼십, 삼십 퍼센트 요 정도를 먹고 나오는 그 이상을 바라는 거는 추세 매매를 또 해야 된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 이십오 년 지금 말이 됐는데요. 작년 말에도 제가 이렇게 어, 전략을 세워드려서 여러분들한테 또 큰 수익을 드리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조선주 관련주 계속적으로 봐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리고 양자 컴퓨터 수익을 많이 드렸었죠. 단기주의. 그리고 전력기기는 계속 봐라. 그리고 소프트웨어 관련주들 해드렸었고요. 바이오 이런 것들 보라고 해가지고 뭐 퓨처캠, 에이비엘바이오, 한올바이오, 파마, 뭐 삼천당, 뭐 알테오젠, 리가캠 바이오 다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브릿지바이오 테라피틱스는 단기 상승을 했지만 좀 안 좋은 뉴스가 나오면서 하락을 했지만 어, 라이프 시멘틱스 이것도 스피어로 바뀌었죠. 수익 많이 드렸습니다. 이런 것들 여러분들 전략을 세워 가시면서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 드리고 싶고요. 로봇도 많이 수익 드렸었죠. 로보티즈 뭐 이런 것들, 클로버, 하이젠 알앤엠 이런 것들 수익을 드렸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십오 년 와가지고 지금은 어, 저는 원전, 당장은 원전 전력기기를 봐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에이아이 반도체 아직 안 끝났다. 다시 재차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로봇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오지만 결국엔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자율주행 로봇이 합쳐서 지금 자동차 관련주들이 로봇으로 협업을 이렇게 넘어가는 과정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봐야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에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자율주행 자동차는 자율주행 로봇 이렇게 연결돼 있지만 유에이엠도 조만간 연결이 될 것이다. 유에이엠 관련주들 관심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에서 음, 테슬라 지속적으로 또 조정이 나왔다가 상승 랠리가 나오려고 하고 있죠. 거기에는 자율주행과 로봇이 있다라는 거를 먼저, 먼저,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 두 종목들은 계속적으로 가니까 어, 관심 가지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대장은 현대오토에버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현대차에 대해서도 저 말씀드렸습니다, 어제. 자, 그러면은 오늘 이후로 또 볼만한 섹터, 조선주에 대해서 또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조선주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여기서 말씀드렸다시피 음, 지금 왜 트럼프 당선인은 윤석열 어, 당선됐을 때 제일 먼저 전화로 조선업을 협조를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 작년에 제가 어, 아니죠. 작년 이십사 년 십일월 달이죠. 여기에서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여기 십일월 달에 음, 왜 트럼프가 조선주를 언급을 했나, 조선주의 여기 중요성에 대해서는 제가 십일월 십일에도 계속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작년에. 그래서 지금 조선주가 음, 조정에 있지만 얘네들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지금 음, 미국과 우리 협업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점, 조율 중이죠. 근데 지금 음, 우리나라 조선업에 지금 중국이 가장 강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사회주의 국가잖아요. 지금 신냉전 시대이기 때문에 어, 민주주의 국가 우리 이쪽에서는 우리나라가 으뜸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지금 조선 그리고 에스엠알 이 두 섹터에 대해서는 우리나라의 도움이 절실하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선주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조선주, 자, 보시면은요, 지금 현대중공업이나 이런 것들 오월 달부터 해가지고 어, 계속적으로 수익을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들 얘네들 뭐 내려온다 한들 저는 아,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얘네들 아직 안 끝났고요. 어, 지금 뭐 잠수함 관련해서도 이슈가 계속 있고요. 그런 다음에 미국 조선소에 대한 것도 계속적으로 이, 어, 이슈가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지속적으로 보유를 하셔라. 그리고 한국조선해양 이런 것들도 제가 봤을 때는 얘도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눌림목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예를 들면 이렇게 지금 이런 박스권을 조선주는 힌트를 말씀드리면 박스권 뚫고 또 박스권 뚫고 박스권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은 아셔야 된다. 현대중공업도 보면은요, 박스권 계속적으로 여기서 분할 매수 올라가고 분할 매수 올라가고 분할 매수 이런 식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은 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삼성중공업, 여러분들 삼성중공업 어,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됩니다.
어, 왜냐하면은요, 엘엔지선이죠. 엘엔지선이 되게 중요하고요. 그런 다음에 북해항로 요쪽이 이제, 어, 뚫리게 된다면, 어, 삼성중공업은 조금, 어, 탄력성 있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거기서 쉐빙선이죠. 쉐빙선 이런 것들 삼성중공업에서 잘 만드니까 이런 것들 좀 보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얘는 그냥 이만 원 이탈하지 않으면 그냥 가는 흐름이다. 중장기적으로 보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한화오션. 한화오션이 필리조선소 인수했잖아요. 얘하고 한, 한화시스템이요. 두 종목들 여러분들 끝났을까요? 저는 안 끝났다. 요거 어, 필리조선소랑 얘네들 제가 봤을 때는 요 사만 원 여기는 지금 하, 한화시스템은 저는 매수 타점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음, 한화시스템도 여기에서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얘 단기적으로 이렇게, 어, 방산주들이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얘네들이 조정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한화시스템 저는 매수 타점 자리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한화오션, 한화오션을 잘 보세요. 얘 지금 여기 십만 원, 십만 원 이탈을 하지 않으면서 얘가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거기에다가 십만 원도 있지만은 이 박스권 구만 원, 구만 원 오면은 정말 thank you하고 잡아야 될 자리입니다. 예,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부터 모아가세요. 없으신 분들 요거 한화오션 요렇게 한번 모아가 보세요. 모아 가신다면 한 번 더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어, 이런 것들 모아 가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다음에 대한조선 바닥에서 좀 말씀을 좀 드렸었죠. 이런 것들 그냥 요렇게 조정이 나온다 한번 뚫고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대한조선 요거 관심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 얘가 지금 음, 지금 연기금이 계속 사고 있습니다. 연기금이. 연기금이 계속 사고 있었던 종목들이 제가 엘지씨엔에스 여러분들 여기에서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어, 엘지씨엔에스 여기에서 계속 기관들이 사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래서 얘가 지속적으로 여기서 엘지씨엔에스 계속적으로 여기 연기금이 사모았던 종목입니다. 이십오 년 사월 달서부터 해가지고. 근데 결국에는 얘가 이렇게 음, 급등 랠리가 나왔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대한조선도 한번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계속 연기금이 모으고 있다. 이러다가 한번 쏠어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위주로 좀 관심 가져보시기 바라고요.
자, 뭐, 어, 여기에서 보시면은요, 뭐 엔진주들 이런 것들 다 한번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한화엔진, 그리고 현대마린솔루션 뭐 이런 것들, 그냥 어, 현대마린엔진 뭐 이런 것들, 현대힘스 이런 것들 다 어, 한번 관심 가져라. 특히나 한화엔진이랑 현대마린엔진은 요 두 종목은 어, 조금 더 상승 탄력성이 좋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바이오. 바이오는 금리 인하 최대 수혜주죠. 자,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알으셔야 될 거는요, 지금 금리를 인상을 할까요? 절대 그렇게 안 놔둘 겁니다. 그리고 절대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은 대폭락이 나옵니다. 그걸 트럼프가 어, 그냥 냅두지는 않을 거고요. 지금 경제 상황이 금리 인상을 할 시기는 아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금리 인하가 지속적으로 될 거고요. 여기에다가 연준 의장을 지금 친트럼프화 되는 그런 의장을 지금 어, 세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 그러면은 금리 인하는 계속적으로 어, 단행이 될 것이다. 그렇게 된다라면 바이오주들은 여기에서 한 번 더 이렇게 갈 거고, 기술주들도 탄력을 받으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술주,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들하고 그 다음에 바이오 이런 것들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된다. 여기에서 또 어, 데이터 센터 관련주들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된다. 요거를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바이오, 바이오인데요. 바이오는 여러분들 제가 음, 에이디씨 항암제에서부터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해드렸죠. 자, 보시면은 어, 제가 분석해드린 게 에이디씨 항암제 해가지고 뭐 여기에서 알테오젠 바닥서부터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 그리고 어, 인투셀 뭐 이런 것들 다 여러분들한테 해드려서 여기 보면 알테오젠, 음, 저는 여기에서부터 해드렸습니다. 여기서부터 다 해드렸고요. 여기서 분석한 흔적들이 다 있죠. 여기를 이탈하지 않으면 간다, 간다, 간다. 이렇게 해가지고 많은 수익을 드렸고요. 지금도 뭐, 어, 잠깐 보면은요, 지금 한번 이렇게 내려 꽂았잖아요. 여기에서 끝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단기적인 조정은 있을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조정은 있을 수 있으나 얘는 다시 한번 치고 갈 확률이 있는 종목이다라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어, 그 다음에 뭐 에이비엘바이오 얘도 여기에서 단기 조정이 나왔지만은 얘 이렇게 했다가 다시 한번 이십일선 근처에나 이런 데에 오면은 다시 한번 쏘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얘는 상승 모멘텀이 아직까지도 남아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바닥에서부터 계속 해드린 종목이죠. 이런 것들. 어, 리가캠 바이오도 아직 어, 지속적으로 기술 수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리가캠 바이오도 뭐 요런 자리에 온다라 그러면 다시 한번 이렇게 분할 매수해 보면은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요런 것들. 그리고 뭐 지아이 이노베이션 얘도 지금 음, 이평선이 수렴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딱 수렴이 되어 있는데 여기 이만 원을 돌파를 한다라 그러면 얘, 어, 강력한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그리고 오름 테라피틱스 뭐 여기서 해드렸습니다. 지금 많은 수익이지만 아직까지도 더 갈 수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수급도 나쁘지 않다라는 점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오름 테라피틱 이것도 어, 대박 수익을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인투셀 얘도 여기에서 해드렸습니다. 여기죠. 이십일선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흐름에서 해드렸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십일선인가요? 이십일선이었나? 육십일선? 요 둘 중에 하나에서 제가 분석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어, 보유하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뭐 큐로셀 요거 차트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큐로셀 한번 보겠습니다. 큐로셀 단기적인 조정은 이렇게 나왔는데요. 아, 조금 아쉽네요. 여기 이렇게 쌌는데 여기 고점이 나왔다는 건 조금, 어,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조정이 나올 수 있는데 조정이 나오더라도 요 육십일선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쏘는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요거 한번 조정 나오면 관심 가져보세요. 이렇게 했다가 여기 육십일선 손절 라인 잡고 한번 해보면은 한번 쏘는 흐름 큐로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이런 것들이 에이디씨 항암제 이런 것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비만 치료제 뭐 펩트론, 인벤티지랩, 디앤디파마텍. 제가 많이 드린 거는 디앤디파마텍이죠. 여기서부터 해드렸습니다. 여기, 어, 급등 랠리 나오기 시작하는 이 시점서부터 여기에서 계속 해드렸다는 점. 음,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그리고 펩트론도 저 제가 해드린 게 여기 어딘가에서 해드렸는데요. 여기 요때인가요? 여기서부터 분석을 해드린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요거 영상 다 찾아보시면 있다라는 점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것들 위주로 이렇게 비만 치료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비만 치료제 요거 한미약품 요거 어 제가 봤을 때는 요 사십만 원 언저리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이십일선 수렴을 하고 이렇게 했다가 한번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비만 치료제 아직 안 끝났다는 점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흐름이 어, 에이아이바이오였죠. 에이아이바이오 해가지고 제가 에이아이바이오 요거 다 해서 해드렸죠. 이뮨온시아 요거 음, 여기에서 해드려서 수익을 드렸고요. 어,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지투지 바이오, 그리고 아이티캠 이런 것들 해드려서 아이티캠도 여기 어딘가에서 해드려서 수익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에이아이바이오한테 이렇게 좀, 어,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그런 다음에 쓰리빌리언 여기에서 계속 해드려서 지금 수익 중이죠. 아직 가는 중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온코닉 테라피틱스, 어, 요것도 온코닉 테라피틱스 어디에서 해드렸나요? 제가 여기서부터 해드렸습니다. 온코닉 테라피틱스 이렇게 수익을 드려서 지금 에이아이 바이오들이 이렇게 가고 있다. 온코크로스 요것도 지금 어, 얘는 눌리면은 한번 해볼만 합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만 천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얘 가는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중기적으로는 만 원입니다. 만 원. 왜냐하면 육십일선이 이렇게 돌아 나오고 있거든요. 만원 근처에서. 그래서 이렇게 떨어졌다 한들 한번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온코크로스 요거, 어, 분석해드린 종목입니다. 여기, 여기 어딘가에서 해드렸죠. 수익 중인데 내려 꽂아도 저는 한 번 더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것들 위주로 좀 보시고요. 예전에 뭐 해드렸던 게 스피어죠. 스피어. 어, 스피어 바닥에서부터 해드렸습니다. 요거, 어, 라이프 시멘틱스죠. 요것도 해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드렸다는 점. 지금은, 어, 하락 추세이니까는 요거는 좀 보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돈이 들어오고 있는 게 지금 오가노이드입니다. 오가노이드. 오가노이드가 뭐냐면요. 음, 어, 줄기세포로, 어, 통해서 조직화를 형성해서 그 세포 집합체로, 어, 실제 장기 구조와 기능을 모방한 그런 장기 유사체를 말합니다. 여기서 지금 대표적인 게 지금 제가 수익 드린 종목이죠. 여러분들. 음, 로킷 헬스케어입니다. 어, 로킷 헬스케어 저는 여기서부터 해드렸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음, 해가지고 지금 거의 이 점 오 배 이상 수익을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상당히 괜찮은 기업입니다. 얘가 장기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요거이고요. 얘 후속주로 지금 보시면은요, 오가노이드입니다. 오, 오, 오가노이드사이언스. 얘가 또 대표적으로 이렇게 가는데, 지금 여기서 보면요, 육십일선 조정을 삼백 원 지지하다가 육십일선 조정을 받고 이렇게 쏘고 있는데, 혹시라도 얘 사만 원 근처 이렇게 내려오면은 한번 어, 매수 타점 잡아서 한번 해보세요. 얘 한번 날아갈 수 있습니다. 오가노이드 요거 괜찮습니다. 제가 구월 이십이일부터 요, 요때부터 좀 관심 가졌던 종목인데요. 요것도 지금 늦게 조금 이제 분석을 해드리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어, 육십일선 돌파했을 때 한번 관심을 가질 만한 타점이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올라, 여기 전고점을 올라갔기 때문에 한번 사만 원 근처 이렇게 한번 분할 매수 타점으로 이렇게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가노이드 요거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요, 바이오들은 저는 더 갈 것이다. 에이아이 바이오들도 계속 관심 가지시기 바라고요. 비만 치료제, 뭐 에이디씨 항암제 얘네들은 뭐 아직 갈 길이 더 남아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얘네들은 어 지금 많이 쌌기 때문에 에이디씨 항암제는 이제 조금 음, 퇴색됐죠? 음, 그, 어, 재료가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여기서 간다 한들 몇 배 더 가겠습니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속적으로 보유하신 분들은 계속적으로 가져가세요. 더 갑니다. 더 가고요. 그런데 이제 신규로 접근을 하실 것 같으면은 지금 오가노이드 이런 것들, 돈이 들어오는 종목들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들 위주로 보시고요. 뭐 에이아이 바이오 아직 안 끝났죠. 얘도 에이아이 바이오 관련주들도 한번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쏜 종목들 위주로 보시면 아시고요. 어, 아직 쏘다 마른 종목, 요, 요거 뭐 박스권 요렇게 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수익을 드렸지만 요것도 한번 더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이런 것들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릴 거, 드릴 거는요. 어, 삼 편에서 제가 말씀을 좀 또 드리겠습니다. 여기 십이월 전략 이십 년, 어, 상반기 관심 섹터 삼 편에서 제가 또 중장기적으로 볼만한 어, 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